안녕하세요. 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도연님이 쓰시고 스노우폭스북스에서 펴낸 내 마음에 글로 붙이는 반창고를 소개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좋은 일뿐만 아니라 어려운 일들도 만나고 뜻대로 되지 않아 아쉬움이 생길 때가 있는데 그런 제 마음을 책에서 위로해 주더라고요. 지치거나 고민이 있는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내 마음에 글로 붙이는 반창고, 도연, 스노우폭스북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과 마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최상의 돌파구는 관통하여 지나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상황이 녹록치 않을 때가 많습니다. 문제를 마주할 자신이 없어 회피하고 싶을 때가 있지요. 이런 마음은 무책임하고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왜 회피하려 하는지 헤아릴 때 비로소 의미가 생깁니다. 이유도 모른 채 방황하면 자신감을 잃고 포기하게 됩니다. 끈질기게 문제의 원인을 찾는 자세에서 해결점이 보입니다. 어려움이 무엇인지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력이 부족한 것인지, 아직 때가 아닌지, 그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못마땅한 것인지 스스로 질문을 던짐으로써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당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당장 답을 찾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휘청거리더라도 걸어가다 보면 알게 됩니다. 이렇게 실수하고 실패하는 것이 정면 돌파하는 길이라는 것을요. 우리의 작은 행동이 쌓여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쌓여 어느새 인생이 만들어집니다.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알고 싶으면 오늘 하루 살아가는 모습을 살펴보세요. 앞으로 어떤 삶이 펼쳐질지 알고 싶다면 지금 나를 만드는 습관을 관찰해보세요. 미래를 바꾸는 힘은 현재의 습관을 더 나은 상태로 개선하는 것입니다. 타인은 지옥이다. 프랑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말했습니다. 당신이 만나고 있는 누군가는 당신에게 어떤 세상을 만들어주고 있는지요. 상대와의 관계가 진흙탕같이 암담할 수도 있지만 진흙 속에서 피는 연꽃처럼 아름답고 향기로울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는 일은 자신을 만나는 일과 같습니다. 친밀하거나 밀접한 관계일수록 더욱더 그렇습니다. 내 마음이 맑고 향기롭다면 상대방이 그렇게 보일 것입니다. 내 삶이 지옥 같고 처참하다면 누구를 만나든 좋을 리 없습니다. 지옥에서 살지 꽃동산에서 뛰어놀지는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마음이 평온한 상대방이 나를 보듬어주고 아껴주면 좋겠지만 그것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의 것은 나의 태도와 마음가짐입니다.
배움에 늦은 때는 없습니다. 부족하다고 느끼는 순간이 바로 배움의 때입니다. 모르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잘 모르면서 아는 줄 아는 것이 부끄러운 일입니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진정으로 아는 것입니다. 자신의 무지를 아는 사람은 모르면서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보다 더 나은 법입니다. 잘 모르고 부족하고 서툴러도 배우려는 자세로 임하는 사람은 발전이 있습니다. 자신은 틀리지 않았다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퇴행의 길을 걷게 됩니다. 언제 어디에서든 인간은 배울 수 있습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배우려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오늘 배운 작은 것 하나가 쌓이고 쌓여서 지식창고가 풍성해질 것입니다. 명상은 특정 종교의 산물이 아닙니다. 인간이 기본적으로 가진 능력입니다. 삶의 균형을 유지하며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인간의 고유한 내재적 능력입니다. 삶이 막막하고 답이 정말 안 나올 때는 명상을 해보세요. 명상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삶의 여유가 생깁니다. 한자리에 앉아 골똘한 생각에 잠기는 것만이 명상이 아닙니다. 운동, 산책, 독서, 음악 듣기 모두 명상이 됩니다. 몸도 피곤하고 마음도 지쳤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어집니다. 이럴 때는 스트레스 받으며 무얼 하기보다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쉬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어 일어나기 전에 몇 가지 동작을 해봅니다. 밤사이에 몸이 다소 경직되기 때문에 긴장을 풀어주면 좋습니다. 상체를 좌우로 비틀거나 다리를 접었다 펴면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편안하게 누워서 느리고 길게 호흡을 하면서 이완합니다. 맑은 정신으로 의식이 돌아오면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오늘 나는 어떤 하루를 보낼 것인가? 오늘 해야 하는 단 한 가지는 무엇인가? 오늘 나는 어떤 하루를 보낼 것인가? 오늘 해야 하는 단 한 가지는 무엇인가? 오늘 나는 어떤 하루를 보낼 것인가? 오늘 해야 하는 단 한 가지는 무엇인가? 이 질문의 답이 당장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시간이 좀 걸려서 어느 순간 번뜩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 얻은 답을 가슴에 품고 하루를 삽니다. 열심히 하루를 살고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를 돌이켜봅니다. 아침에 던진 질문에 대한 답을 따라 오늘을 살았는가? 무엇이 부족했고 무엇을 만족할 수 있는가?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답하면서 반성의 시간을 갖습니다. 내일 해내야 할 일을 기억하면서 잠에 듭니다. 이렇게 스스로 던지는 질문을 통해 하루의 시작과 끝을 잇고 끝과 시작을 잇다 보면 하루를 더 보람차고 알차게 살 수 있으며 평온한 마음으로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내 것이라고 집착하는 마음이 갖가지 괴로움을 일으키는 근본이 됩니다. 많은 것을 취하려 하지 않으면 마음이 편안하여 근심이 사라집니다. 이를 일컬어 지족최부라고 합니다. 만족을 아는 자가 최상의 부자라는 의미지요. 많은 것을 얻고 소유했기에 부자인 것이 아니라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기에 부자입니다. 막대한 부와 명예를 얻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애쓴다면 현재 소유한 것의 가치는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에 만족한다면 다른 무엇이 채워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러한 삶은 자신이 마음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삶이에요. 조건에 따라서 나의 행복과 불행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체로 충분하고 삶에 만족하기에 세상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며 순간순간을 가치 있게 살아갑니다. 타인과의 만남이 잦은 사람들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혼자 있으면 고독감도 느끼고 외로울 수도 있지요. 하지만 그 시간은 오히려 나와 가까워지는 시간이자 나의 원천적인 욕구에 집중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 단계에 너무 오래 머물면 곤란합니다. 우울해지거나 대인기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내면이 충전되었다면 다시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말은 사람을 얽매이게 합니다. 나를 향한 칭찬과 비난에 자유로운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칭찬받기 위해 지나치게 애쓰거나 비난받지 않으려 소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평범한 인간입니다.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 사실은 타인은 근본적으로 나에게 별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겠다고 용기 내어 결심하면 진정한 자유의 길이 열립니다. 있는 그대로 자기 삶을 살아가겠다고 결심하면 내 삶이 저절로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타인의 시선과 의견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 삶에 집중할 때 자유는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옵니다. 만족을 아는 사람이 최상의 부자입니다. 많은 걸 가져서 부유하고 풍요로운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상태가 되는 것이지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일지라도 만족할 수 없는 마음을 가졌다면 빈곤이 자라날 것입니다. 많은 걸 가졌지만 부족과 결핍을 느끼는 사람에게는 부와 명예가 손사래를 치며 달아납니다. 반면에 적은 것을 소유하고도 충분하다 여기며 소중한 마음으로 대하는 사람에게는 지극한 복락이 늘 함께합니다. 부와 명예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것이지요. 우주는 참 오묘합니다. 만족하는 이에게는 타인에게 나눠주고도 남을 것을 선물합니다. 자연은 아주 정확하고 현명합니다. 덕을 지닌 사람에게 복을 주어 많은 사람이 풍요를 누리게 합니다. 만족과 복덕의 이치를 깨달아 작은 것에 만족하고 주변에 베푸는 삶을 살아가며 무한한 풍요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은 결핍을 만듭니다. 결핍은 번뇌를 만들고 우리를 고통으로 몰아넣습니다. 충분하다는 생각은 풍요의 결과를 만듭니다. 풍요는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것을 감사와 만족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 축복이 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것, 살아있음 그 자체만으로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희망을 꿈꿀 수 있다는 것은 감사한 일입니다. 감사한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마음 깊은 곳에서 그 마음을 끌어올려 보세요. 현재 내 모습이 부족하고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감사하기 바랍니다. 감사해서 감사한 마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감사한 마음을 가지니 감사할 일이 계속 생기는 것입니다. 내 안에 탐욕이라는 어리석은 마음이 활기치지 않도록 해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지금 여기에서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에 글로 붙이는 반창고. 도연, 스노우폭스북스.